안녕하세요. 한권끝 지텔프 한사랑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경찰 공무원 지텔프의 모든 것 A부터 Z까지 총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의 순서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텔프 시험이란 과연 어떠한 시험이냐, 자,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새롭게 바뀐 경찰 채용 개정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추천 커리큘럼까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이 이 지텔프라는 영어 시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자, 일단 이 지텔프는요, 평가 방식이 절대평가입니다. 자, 그래서 다른 수험생들이 잘 보던 못 보던 상관이 없어요. 자, 따로 우리가 소리, 소위 이야기하는 쪽박달, 대박달이 없습니다. 나만 잘 보면 돼요. 아시겠죠? 자, 문법, 청취, 독해 모두 백 점 만점이고요. 최종 점수는 각 영역별 점수의 평균 점수가 여러분들의 최종 점수가 되는 겁니다. 백 점 만점이에요. 오케이? 자, 그리고요. 섹션은 총 세 개의 섹션으로 나눠집니다. 문법, 청취, 독해. 자, 문법 이십육 문항, 청취 이십육 문항, 독해 이십팔 문항, 총 팔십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백 문항도 되지 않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총 구십 분 동안 시험을 치르시는데요. 이전에는 이렇게 섹션별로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섹션별 시간 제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십구 년 오월부터 섹션별 시험 시간 규정이 폐지가 됐어요. 이 말인 즉슨 무슨 말이냐? 자, 구십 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풀고 싶은 섹션에 가셔서 자유자재로 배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의 전략은 이겁니다. 최대한 빨리 문법을 끝내고요. 청취 건너뜁니다. 자, 나머지 모든 시간을 어디에 투자한다? 독해 섹션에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전략입니다. 아시겠죠? 자, 한 달에 대략 이 회 정도 시험을 치르실 수 있고요. 자, 우리가 일요일에 시험을 치렀다. 자, 그러면은 시험 결과는 금요일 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 일 만에 성적 확인 가능해요. 오케이, 빠르죠? 자, 새롭게 바뀐 경찰 채용 개정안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실시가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경사, 경장, 순경시험을 치르신다. 지텔프 사십삼 점 이상을 받아주셔야지만 자격 요건이 이렇게 주어지는 겁니다. 자, 경감, 경위, 간부 후보생들은요, 오십 점 이상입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왕 지텔프라는 시험을 갖다가 대비를 하시고 시간을 들이실 거라면은 저는 가산점 필수로 꼭 챙겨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노리는 거는 바로 이 점이에요.
사십팔 점 이상을 받아주셨을 때 가산점 이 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이 점은 꼭꼭꼭꼭 챙겨 간다라는 거. 이거는 필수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요. 경찰대 편입이 지금 현직 재직 경찰관들도 가능해졌습니다. 여지까지는 불가능했거든요. 하지만 이십삼 년부터 지금 현재 재직 경찰관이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텔프 오십 점 이상을 받아주셨다. 자, 그렇다면 자격 요건이 생기시는 거예요. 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조금 더 포부를 크게 가집시다. 조금 더 꿈을 크게 가지셔서요. 경찰대 편입 한번 해봅시다. 이제 가능해졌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이 지텔프 오십 점이라는 점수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자, 각각의 섹션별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문법에서는 팔십 점 이상을 받아주셔야 돼요. 백 점 만점 중에서. 팔십 점? 왠지 예, 높아 보여요. 그죠? 하지만 제가 자칫 좀 건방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조심스럽지만 제가 이 점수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학습 방식이 아니라 제 방식을 믿고 따라와 주셨을 때 제가 이 점수 꼭 만들어 드릴게요. 자, 팔십 점 이상도 가능합니다. 자, 청취요. 우리 건너뛸게요. 여러분들 기둥 세울게요. 기둥 세우는 건 뭐예요? 한 번으로 그냥 찍는 거예요. 자, 건너뜁니다. 청취는 따로 대비하지 않습니다. 자, 독해 사십 점입니다. 여러분들 백 점 만점 중에서 반타작도 아니에요. 오십 점도 아닙니다. 사십 점만 받아주세요. 총 네 개의 파트 있고요. 자, 네 개의 파트 조금씩만 여러분들이 받아주신다면은 우리 사십 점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쉽다? 쉽지 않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자, 독해 섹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에너지, 시간 조금 투자를 해 주셔야지만 나올 수 있는 점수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청취는 건너뛸 거잖아요. 그쵸? 문법과 독해 요 두 개만 우리 포커스를 딱 맞추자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팔십 점, 삼십 점, 사십 점을 받았을 때 나오는 평균 점수 몇 점이다? 오십 점이다. 자, 오십 점을 받으면은 가산점 플러스 이 점, 재직경찰관, 경찰대 편입까지 all pass되는 모든 게 해결되는 점수예요. 자, 우리의 목표는 몇 점이다? 오십 점이다. 그러면 이 오십 점이라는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어떤 교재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됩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커리큘럼 이제 설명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문법 어려워하세요. 자, 그래서 영어의 기초가 부, 부족하신 분들을 위한 생기초 영문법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독해 어렵죠? 해석 안 돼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생기초, 생기초 독해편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생기초 시리즈는요, 총 열 강, 아홉 강, 열아홉 강이에요. 오케이? 자, 생기초 시리즈는 여러분들 빠르게 그냥 한번 쭉 훑어보고 본 강의로 빨리 넘어가는 겁니다.
이거 질질질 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자, 본 강의 보도록 할게요. 실전 영문법입니다. 자, 영문법. 우리 지텔프 문법 섹션에서는 총 여섯 개 영역만을 다룹니다. 이 여섯 개 영역만을 실전 영문법에서 다뤄보았고요. 실전 모의고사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시험 보기 바로 직전에 실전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문법 독해 모의고사로 이루어져 있고요. 총 삼 회도 세 번 반복은 기본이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영문법 열두 강. 자, 실전 모의고사 열한 강이고요. 다 합쳐서 스물세 강이에요. 하루에 두 강 정도 들으시는 게 가장 부담 없어요. 하루에 두 강 들었다. 자, 십이 일 여러분들 완성 가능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 날은 뭐 하느냐? 오답 노트 정리하셔야죠. 자, 오답 노트 정리하시고요. 시험장까지 가져가시는 거예요. 시험 치르기 전까지 손에서 놓지 않고 어떤 문제를 자주 틀렸는지 확인하시고 시험을 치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생기초 시리즈와 본 강좌까지 전부 다 수강을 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간을 어느 정도 잡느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학습 기간을 잡으시면 됩니다. 한 달이 되지 않는 기간이에요. 오케이? 이 주에서 삼 주가 걸리는구나 라고 여러분들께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독해를 하시려면은 뭐가 걱정되세요? 바로 어휘죠. 자, 영단어입니다. 오케이? 쉽게 얘기해서 어휘! 많은 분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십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세요. 자, 그래서 지텔프 전용 기출 어휘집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오케이? 자, 총 스무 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휘 강좌는요, 이것만 따로 떼어서 별도로 수강하시는 게 아니에요. 다른 강좌를 들으시면서 수강을 하시면서 같이 병행을 해서 들으시는 겁니다. 하루에 한 강, 많게는 두 강, 짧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짧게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자, 여러분들 우리 반복 학습하실 때는 배속 높이셔서요. 조금 빠르게 그냥 틀어놓으세요. 자, 귀로 계속 영단어 들으시면서 귀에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빠르게 듣는 겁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어휘 강좌는 따로 별도로 듣는 게 아니다. 다른 강좌들하고 같이 병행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질리지 않고 영단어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 오십 점을 받기 위한 커리큘럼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상에는요 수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간과 에너지와 돈이 아까우시다면 제대로 된 강의를 하나 들으세요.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여러분들 제 지텔프 샘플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다면 지텔프는 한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